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16장 13절로 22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 신명기 16장은 유대인의 3대 절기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 각 나라마다 큰 절기가 있습니다. 우리 민족에게는 추석이 그래도 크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구정이 있습니다. 신정도 있지만 새해도 있지만 또 우리가 세우는 구정이 있죠. 그런 식으로 그 나라마다 전 백성이 함께 삶을 나누는 귀한 이런 절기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3대 절기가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바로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혹은 무교절이라고도 하죠. 그 이유는 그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해방되었을 때에 그들이 하나님의 가르쳐 주신 지시대로 급하게 나와야 하기 때문에 그 떡에다가 누룩을 집어넣지 않고 했기 때문에 무교병이라고 하죠. 그래서 무교절 혹은 유월절, 그것은 하나님의 죽음의 그 사자가 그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가 있는 집들마다 다 건너뛰었다, 건너갔다 해서 유월, 그래서 영어로는 Passover라고 하죠. Pass over, 위로 넘어갔다는 유월절이 있고, 그 유월절을 마치고 7주간을 세서 49일이 되겠죠. 그러면은 그때 칠칠절이라고 큰 절기를 지납니다. 혹은 맥추절이라고도 하는데 그것은 첫 수확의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죠. 노예 생활에서 그렇게 힘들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이렇게 첫 열매를 수확하게 하셨구나. 그리고 그 후에 초막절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 초막절로 시작됩니다. 이 초막절은 그들이 광야에서 그 초막 생활을 했는데 이때는 바로 모든 수확을 다 마쳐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풍요롭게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셨구나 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 그러한 절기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특별히 16절, 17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바로 이 3대 절기 무교절 혹은 유월절, 그 다음에 칠칠절 혹은 오순절이라고도 하기도 하죠. 맥추절, 그 다음에 초막절, 이 세 절기 때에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빈손으로 나가지 말고 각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대로 힘이 닿는 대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예물을 올려드리라고 합니다. 그것은 각자가 받은 하나님에게 은혜가 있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자기가 살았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귀한 시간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늘 본문 말씀 18절에서 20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모든 심판할 때는 어느 편에 치우치지도 말고 눈이 어두워서도 안 되고 정말 공의로 재판을 하라고 그러한 공의의 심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1절 22절은 우상을 세우지 말라고 다시 이렇게 거듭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오늘 이 내용을 다시 또 살펴보면은 바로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그렇게 절기를 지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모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시 한번 이스라엘 민족의 그 사관 속에 하나님의 제단이 중심에 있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에게는 정말 어떤 절기가 있습니까? 우리 크리스찬에게는 이제는 다시 부활 주간이 있죠. 유월절이 되겠죠. 파스쿠아. 우리는 고난주간과 그 다음에 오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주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드리죠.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한 해 동안 감사의 생활을 하게 했구나. 그 다음에 우리가 또 귀하게 지내는 것은 성탄절입니다. 우리를 구하려 이 땅에 오신, 인간의 몸을 쓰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탄생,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복된 소식을 듣는 귀한 날을 우리가 절기로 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어떤 절기가 또 있습니까? 그 절기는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살게 된 새로운 삶을 살게 된 바로 이 귀한 하나님에게 구원받은 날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시고 우리가 또 한 주간 살아갈 때 우리가 사는 그 하루하루의 삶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구원의 기쁨을 맛보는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큰 잔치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또 내일 만나겠습니다.